영상은 이제 선택이 아닌 공간의 전달력을 결정하는 핵심 도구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건축 영상의 수요는 더욱 커졌습니다. 공모전 제출 형식의 변화, 비대면 PT의 증가, 그리고 SNS를 통한 홍보까지. 이제 영상은 경쟁력입니다. 감성과 효율이 더해진 real-time renderer D5 렌더 애니메이션 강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건축을 어떻게 표현해 오셨나요? 평면도, 단면도, 그리고 정성껏 만든 렌더링 한 장. 물론 익숙하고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하지만 단 한 장의 이미지로 공간의 흐름과 감정을 전달할 수 있을까요? 공간은 3차원적이고 연결되어 있으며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빛에 의해 시시각각 분위기가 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정적인 이미지로 표현하긴 매우 어렵습니다. 애니메이션은 공간을 시간 속에서 보여줍니다. 움직이는 시선을 통한 공간감, 이용자의 동선, 빛의 변화 등 공간은 이제 정지된 이미지가 아닌 직접 경험하는 영상이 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건축 영상의 수요는 더욱 커졌습니다. 공모전 제출 형식의 변화, 비대면 PT의 증가, 그리고 SNS를 통한 홍보까지. 영상은 이제 선택이 아닌 공간의 전달력을 결정하는 핵심 도구입니다. 이제 영상은 경쟁력입니다. 저는 이러한 건축 애니메이션 시대에 가장 어울리는 프로그램으로 D5 렌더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기존 renderer들의 터무니없는 렌더링 타임과 복잡한 프로세스 등은 애니메이션 제작에 큰 제약으로 작용했지만 D5 렌더는 압도적으로 빠른 렌더링 타임, 그리고 방대한 고퀄리티 dynamic asset, 다양한 프로그램과의 호환성, 직관적이고 쉬운 user interface로 누구나 빠르고 쉽게 높은 수준의 건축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I 기술, ray tracing, DLSS, 그리고 최근에 추가된 path tracing까지 최신의 기술을 그 어떤 프로그램보다 빠르게 도입하는 D5 렌더는 앞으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강의는 D5 기본편 강의를 들으신 분들, 그리고 D5를 쓸 줄은 알지만 애니메이션은 만들어보지 못하신 분들, 건축 애니메이션의 기초를 다지고 싶은 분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강의는 바르셀로나 파빌리온을 예제로 진행됩니다. 처음엔 인터페이스와 기본 프로세스를 배워본 후 타임랩스 영상을 통하여 D5 애니메이션의 대부분의 기능을 익히게 됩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건축 애니메이션의 두 갈래, walkthrough 애니메이션과 시네마틱 애니메이션의 차이를 알아보고 앞에서 배운 기능을 활용하여 각각의 영상을 만들어보고 비교해봅니다. 그 과정에서 카메라 구도, 움직임, 규칙 등 건축 애니메이션의 이론을 함께 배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phasing 애니메이션을 배우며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건축 애니메이션 등을 배우게 됩니다. 더 이상 도면과 정지된 이미지로만 표현하는 건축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영상의 언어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공간을 바라보는 것만이 아닌 경험으로 바꾸는 여정, D5와 함께하세요.